이 시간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6장 13절로 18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받들어 봉독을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 확정이니라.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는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말씀은 18절까지 받들어 봉독을 했습니다. 예, 오늘 주어진 본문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면 이런 제목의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이 멘토라고 하는 말을 가끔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멘토는 풍부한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 즉 멘티에게 잠재력을 이끌어내고 조언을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본보기로 삼을 만한 인물, 또 존경할 만한 인물을 멘토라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려면 멘토를 삼고 모델로 삼을 만한 그런 사람이 필요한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히브리서 기자는요, 어떤 사람을 멘토로 삼았느냐, 또 본보기로 삼았느냐, 바로 아브라함을 자신의 신앙의 모델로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로부터 큰 약속을 하나 받았습니다. 그 약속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복을 주겠고 또 번성하게 하시겠다 하는 그런 약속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4절에 보면요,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번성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 속에는요, 세 가지의 번성의 의미가 있습니다. 우선은 생물학적 번성이 있지요. 자, 식물에서 가지가 나고 뿌리가 깊이 박혀서 많은 열매를 맺어 30배, 60배, 100배의 그 풍성한 열매를 맺는 것도 이제 생물학적 번성인 것이고요. 목장에서 소떼나 양떼가 번식하고 번성해서 많아지는 것도 생물학적 번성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의미의 번성이라고 하는 것은 경제적 의미의 번성이 있습니다. 이익이 불어나고 재산이 증식되는 것, 살림살이가 나아지고 수입이 늘어나는 것, 그 모든 게 다 경제적 번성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영적 번성이 있습니다. 믿음이 자라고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되고 또 주님을 위해서 더욱더 충성하고 봉사하는 데 열심을 내는 것이 바로 영적 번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 세 가지의 번성의 복을 주셨는데 성경을 읽어보면요, 자녀들의 그 번성의 복을 주셨고 또 자기가 하는 그런 그 농사와 또 가축대가 더 많아지는 그런 복과 함께 굳건한 믿음의 복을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여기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 앞에 바로 반드시라고 하는 말을 하셨습니다. 이 약속을 할 때에 반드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 그런데 이 약속이라고 하는 것은 아브라함에게만 주신 약속이 아닙니다. 오늘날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동일한 약속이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로부터 큰 복을 받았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큰 복을 받아 누리기를 원하는데 어떤 믿음을 가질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큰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허락하시는가 하는 것을 본문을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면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14절 다시 한번 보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이렇게 돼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이 복을 약속하실 때에 반드시라고 하는 말을 먼저 하셨습니다.
이 반드시라는 말은 확실하고 분명하게 또는 정확하게 이루어질 것이다 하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확실성을 말하는 거예요. 분명성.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하게 이루어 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참으로 신실하신 하나님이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신실이라고 하는 말은 참되신, 진실하신 그런 하나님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거짓이 없는 진실하신 하나님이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자, 성경 말씀 민수기 23장 19절에 보니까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말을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는 말이 있어요. 사람은 때로는 살아가다 보면 자기가 한 말대로 지키지 못하고 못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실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믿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할 때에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1장 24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중요한 것은 확실한 믿음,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것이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 그것이 선행돼야 된다는 것이죠. 역대하 32장에 보면 거기 히스기야 왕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요. 이 히스기야 왕 14년에 당시 강대국이었던 이 앗수르 왕 산헤립이라고 하는 사람이 18만 5천 명의 대군을 이끌고 유대 나라를 침략을 하게 됩니다. 모든 도로들, 보급로를 다 차단하고 공갈과 협박을 해서 항복을 종용하게 돼요. 모든 도로를 다 차단. 그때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간절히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이 도와달라고 기도하고 나서 그리고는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하느냐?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해 싸울 것이다 하는 말을 했습니다. 성경 한번 같이 찾아볼까요? 역대하 32장입니다. 역대하 32장.
7절로 8절. 구약성경 700쪽에 있어요. 역대하 32장 7절로 8절. 역대하 32장 7절 8절 같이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아멘. 자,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도우실 것이라고 했는데 그 앞부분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반드시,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그랬어요. 반드시. 그러니까 히스기야는 하나님께서 도우실 것이라고 하는 아주 확신을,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백성들에게 나아가서 얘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 뒤에 성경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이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하셨고 그 앗수르 군사 18만 5천 명을 다 물리치는 그런 기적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시고 반드시 이기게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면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에 대한 확고한 믿음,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분명히 이루어진다는 확고한 믿음을 가질 때에 하나님의 큰 복을 받아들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면 오래 참는 인내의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입니다. 오래 참는 인내의 믿음이 있어야 된다. 오늘 본문 15절 말씀, 그와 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이 나와요. 자, 아브라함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의 나이 75세 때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됩니다. 너의 본토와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번성하게 할 것이다 하는 약속을 그의 나이 75세 때에 하셨어요.
그러나 그 약속이 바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무려 25년이 지난 100세 때에서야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들 이삭을 얻게 되지요. 그런데 이삭을 얻고 나서도 100세가 돼서도 바로 하나님이 그 약속을 이루시지 않고 그 아들을 이삭을 모리아산에 가서 제물로 드리라 하는 그 충격적인 말씀을 하시고 나서 그의 순종하는 그 아브라함을 보고서 하나님께서 이제 약속하신 대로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셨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처럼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하나님이 작정하신 때, 하나님이 예정하신 때가 돼야 그 약속을 이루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오래 참는 인내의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래 참는 인내의 믿음. 자, 우리도 살아가면서 때때로 앞으로 되어질 일에 대한 걱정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또 어떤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에 그걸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알면서도 때때로는 의심이 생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인내로서 끝까지 참고 그 약속을 기다리는 그런 인내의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이 이루어 주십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인내하지 못하고 조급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미국의 건국의 아버지 중에 한 사람으로 불렸던 벤자민 프랭클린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에게 한 번은 사람들이 다음과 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당신은 수많은 장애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포기하지 않고 한 가지 일에만 전념할 수 있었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자 프랭클린은 다음과 같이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일하는 석공을 자세히 관찰해 본 적이 있습니까? 말하면서 석공은 아마 똑같은 자리를 100번 정도 두드릴 것입니다. 그 돌이 갈라질 징조가 보이지 않더라도 말입니다. 하지만 101번째 망치로 내려치면 돌은 갑자기 두 조각으로 갈라지고 맙니다. 이처럼 돌을 두 조각으로 낼 수 있었던 것은 한 번의 두들김 때문이 아니라 바로 그 마지막 한 번이 있기 전까지 내리쳤던 100번의 망치질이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런 말을 했어요.
그 무슨 말입니까? 인내라는 것이죠. 끝까지 인내로 기다리고 기다리면서 최선을 다할 때에 마침내 그 일을 이룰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왜 인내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도 바로 우리의 모든 일을 이루어 주실 때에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이루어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인간의 생각에는 지금 당장 이루어져야 될 때라고 생각해서 왜 안 이루어집니까 하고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이 예정하시고 예비하신 때, 우리에게 가장 적합하고 올바른 때, 그때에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조바심을 내도, 아무리 열심히 기도해도, 아무리 그것 때문에 낙심하고 또 괴로워할 때도 하나님이 정해진 타이밍, 하나님이 정해진 때는 바뀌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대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어느 책에 보니까요, 이런 내용이 있어서 잠깐 소개합니다. 우리가 열심히 간절히 기도하면 24시간 내에 응답이 될까요? 그러면 좋겠지만 하나님의 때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비밀번호만 입력하면 곧바로 현금을 내놓는 자동 출납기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려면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오래 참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이루어 주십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은 조바심이 나고 야, 왜 안 이루어지냐고 참 낙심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의 때가 되어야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우리는 인내로서 기다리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60장 22절 보니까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이렇게 돼 있어요. 또 베드로전서 5장 6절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이 때라는 것은 하나님의 때를 말해요. 그 때문에 우리는 오래 참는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질 것을 믿고 오래 참는 그런 인내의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면 변하지 않는 한결같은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변하지 않는 한결같은 믿음. 오늘 본문 17절 말씀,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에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때때로 말이나 행동에서 변화도 많고요, 때때로는 변덕도 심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말 가운데 조석변이라는 말 써요. 아, 저 사람은 참 조석변이야. 조석변이 무슨 말입니까? 아침에 한 말 다르고 저녁에 한 말 다르고 저렇게 변덕이 심해하고 얘기를 합니다. 정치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변화와 변덕이 심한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자신의 주관과 자신의 소신과 철학까지도 지키지 못하고 일신의 출세와 이익을 위해서 여기에 줄 서고 저기에 줄 서고 눈치만 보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일명 철새 정치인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얼마나 소신이 없는 사람입니까? 주관이 없는 사람입니까? 아니, 그건 바른 게 아닌 것이죠. 그러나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변함이 없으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야고보서 1장 17절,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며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하나님은 변함도 없으시다. 변하지 않는 또 언제나 한결같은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이고 하나님은 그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그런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때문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주고 번성하리라는 약속을 확실하고 분명한 약속이니 그 약속을 변하지 않는 한결같은 믿음을 가지고 기다리는 그런 자세가 있어야 됩니다. 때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요, 하나님과 약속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급한 마음에 하나님께 서원 기도를 하고 작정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이것을 이루어 주시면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는 하나님과의 약속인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들은 정작 그 문제가 해결되고 그 일이 이루어지면 자기가 약속한 대로 하나님 앞에 서원을 이루어 드리지 못하고 그냥 뒤로 미루거나 잊어버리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국 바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약속한 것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 생각 없이 서원 기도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그야말로 서원 기도는 비상기도인 거예요. 비상기도. 그런 비상기도는 그야말로 자기의 목숨을 내놓고 기도하는 것이고 그만큼 하나님의 응답도 속히 이루어지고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기도한 후에 반드시 그 서원도 약속을 지켜야 되는 것이죠.
기독교 예화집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어느 곳에 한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 앞 길 건너편에 나이트클럽이 하나 또 있었습니다. 교회 입장에서는 교회 앞에 나이트클럽이 있어서 밤이 되면 교회 앞길에 술을 마시고 춤추러 오는 사람들이 북적거리고 비틀비틀하고 술주정하는 그 모습이 너무나도 보기가 싫었습니다. 그래서 문제 해결을 위해서 교회에서는 철야기도를 하기로 했습니다. 기도의 내용은 주여 저희 나이트클럽이 망해서 여기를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그런 기도를 하기 시작을 했는데 몇 달 후에 실제로 그 나이트클럽에 불이 나가지고 완전히 이 나이트클럽을 타버리는 그런 사건이 생겼습니다. 문제는 그 나이트클럽 주인이 교회에서 피해 보상을 해야 한다며 법원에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를 한 겁니다. 그 이유는 교회가 기도하는 바람에 자기네가 망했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그 사건을 맡은 판사가 양측을 불러서 이제 심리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먼저 교회 대표에게 물었습니다. 교회가 술집 망하게 해달라고 기도한 일이 있습니까? 물었더니 예, 그렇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면 판사가 그러면 기도할 때마다 술집이 망할 줄로 믿고 기도했습니까? 그랬더니 교회 대표가 하는 말이 무슨 소리입니까? 그거야 그냥 한번 해본 거죠. 절대로 믿고 기도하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그 다음에 판사가 술집 주인에게 물었습니다. 교회가 당신네 클럽이 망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까? 했더니 예, 한 달 전쯤에 알았습니다. 또다시 묻기를 그러면 교회가 기도하는 대로 술집이 망하리라는 것을 믿었습니까? 그랬더니 그 술집 대표가 하는 말이 예, 기도한 대로 되리라고 저는 분명히 믿었습니다. 판사는 말했습니다. 나이트클럽 주인은 기도의 능력을 믿고 있는데 철야 기도한 교인들은 기도의 능력을 완전히 부정하고 있다. 내가 보기에는 나이트클럽 주인의 믿음이 훨씬 더 좋은 것 같다라고 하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뭐 물론 누가 이제 빗대서 하는 말일 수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시대에 따라 상황에 따라 자기 이익에 따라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는 믿음은 올바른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한 한결같은 믿음, 확고한 믿음, 분명한 믿음, 어느 상황 어떤 때든지 변하지 않는 그 믿음, 그것이 있어야 돼요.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복을 주십니다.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 모두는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큰 복을 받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그 복을 받아 누리면 먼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오래 참는 인내의 믿음뿐만 아니라 변하지 않는 한결같은 믿음이 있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그대로 받아 누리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시간도 저희들을 주의 전에 이끌어 주시고 귀한 예배로 영광 돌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근본적으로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큰 복을 받아 누리기를 소망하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언제나 분명한 확실한 믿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랫동안 변하지 않는 그런 인내의 믿음을 갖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그대로 이루신다는 확고한 믿음뿐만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믿음, 어떤 상황에서도 머뭇거리지 않는 그런 분명한 믿음이 저희에게 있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